게 이게 왜냐면 나스라 같은 훌륭한 작가가 네. 시골의 그 경치도 찍어주고 네. 순창에서 결혼식하는 그런 분들의 이것도 하나의 봉사일 수도 있어요. 훌륭한 작가가 그들의 기념이 되는 사진을 찍어준다는 건 그들한테는 되게 영광이잖아. 감사하고. 어내 생각에는 그냥 브랜드 같은 거였어요. 우리 브랜드요. 네. 우리 사진관. 이미지. 아 사진과 이미지. 네 그래서 우리 이런 사진도 찍고 그런 사진도 찍고 그러면 이미지 없어져. 어... 네. 그러네 이것저것 네. 다 찍으면 네가 일해라 뭐 답이 없다 <laughs> 네가 일해라 뭐 답이 없다 아내가 이렇게 고집이 있는데 이건 답이 없어. <laughs> 내가 볼때너한달 어. 동안 네. 나간다고 그랬잖아. 네. 그거를 내가 볼때 풀타임으로 나가야겠다. 어. 야, 그래서... 무슨 한달이야 계속 나가. 어. 아니, 설득을 좀. 일주일에 <laughs> 하루씩 그래. 쉬고. 집에 들어오지 마, 너는. <웃음> 집에, <웃음> 집에 들어오지 마, 너는. 안 돼요. 여기서 또 문제가 제가 나가 있는 꼴을 못 봐요. 아, 또. 네. 그러니까 저는 가는 걸 좋아하는데, 어. 가면은. 하후두시 정도 되면은 이제 난리가 나요. 왜왜왜 왜, 왜, 왜요? 남편이 나가는 거 왜? 남니 나가는 거 왜? 보고 싶어요. <웃음> <웃음> 아니 그러면 어떻게 돈을 돈, 돈 벌어야 돈, 되잖아요. 먹고 살아야 어. 되는데. 저는 남편 하루마다 못 보면 죽어요. <laughs> 일을 하면 안 돼.